안녕하세요. 가평으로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말이 꼬이네. 예, 여기는 시골집인데 이 집이 이제 새 집으로 보이잖아요. 지금은 새 집이에요. 근데 마을 사람한테 여쭤보니까 옛날에 말 그대로 80년 된 집이래요. 낡은 집인데 이 주인장이 한 아무래도 땅값이 있다 보니까 5천만 원에 사가지고 풀옵션 리모델링을 한 거예요. 여러분 리모델링 보통 하잖아요. 여러분 상상을 초월해요. 풀옵션 할 때는요, 낡은 시골집을 지붕하고 뼈대 몇 개, 기둥 몇 개 빼고 다 해체해요. 거의 새로 짓는 거나 다름없어요. 풀옵션 리모델링 들어가면은. 그렇게 해가지고 좀 아무래도 기둥이 약하거나 그러면은 보강 기둥을 하고 또 벽체 자체를 다시 쌓아요. 처음부터. 그러다 보니까 벽체 자체가 기둥 역할을 하기 때문에 집은 튼튼해지는 거죠. 25평, 15평, 25평 풀옵션 들어가면은 한 요즘 값은 5천만 원에서 1억 정도 해요. 지금 예쁘게 잘 지었네요. 예, 오늘 이렇게 한번 특별한 시골집 한 채 구경해 보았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